아는 놈들이 더 나빠, 진짜. 이제 남해가 저기 하스라 서버의 남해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냥 50킬만 하고 오라고요? 50번 죽으라는 거죠? 네, 한번 하스라 서버의 남해를 취재하러 가겠습니다. 아니, 컨트롤 같은 거 없어. 저기 그냥 자동이야. 자, 안녕. 저기 여기 마이크 어딨어? 순냥입니다. 순냥입니다. 저기 순냥 특파원이 지금 하스라 서버 남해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이 전장의 현장으로 제가 한번 종군 기자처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스라 서버 자작의 남해 취재 현장. <laughs> 과연 그녀는 5분을 버틸 수 있을 것인가? 5초 컷일 것인가? 5분 컷일 것인가? 입구 컷 당할 것 같다고요? 여름이 왔다. 여름이 도망가자. 도망가자. 왜 여기가 막다른 길이구나. <laughs> 막다른 길이구나. 지금 길을 모르겠네요. 여름아, 여름아. 자, 여기 오르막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고요. 여기 오르막에 여기 사람이 없네요. 7명밖에 없네. 자, 일단 여름이 한 명 찾았고, 한 명. 저희 한 명 찾았고요. 나 왜 못 찾지? 여기 한 분 계신다. 누구지? 누구시지? 누구시죠? 누구시죠? 여기 왜 그냥 서 있으시지? 여기 왜 저기 서 계시죠? 검님 왜 여기 서 계시죠? 여기서 제가 한 100번 때리면 죽여, 검녀님. 나 지금 구경 왔어요. 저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지? <laughs> 돌아가기. <laughs> 속보 순냥 새우 등 터져. <laughs> 아니, 근데 검님은 저기 왜 서 계시는 거예요? 그냥 서 있다가, 뭐 사람을 오면은, 안 죽이면 죽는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아니, 안 죽이고, 저기, 죽여도 죽일 수도 없어.
저기 상위권에 계신 분이잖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laughs> 다시 한번 더 맞으러 가볼게요.
마침 새 옷 입으셨네요.
마침 새우 옷 입었다고요? <laughs> 아, 빨간 옷, 새우 옷. 근데 내가 길을 잘 못 찾는 거야? 아, 여기 누구 계신다. 누구시지? 여기 누구시지? 여기 누구 여기, 쇼, 쇼부충님이십니다. 쇼부충님. 검사회전길대 쇼부충님이시네요. 아씨. 되게 아파. 반피 깎였어. 여기도 있고. 아, 저기. 저기 뭔가 싸움이 났어. 종군 기자의 마음으로 제가 한번 구경을 와봤습니다. 야, 아랫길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여기 아래에 누가 계신지. 아, 입찰님이다. 입찰님. 입찰님 저 한 번만 때려봐도 돼요? 입찰님은 투력이 어떻게 되지? 입찰님 지금 방송 보고 있잖아. 입찰님? 입찰님 어딨어? 입찰님 어딨어? 이 체금 줘야 되겠다, 입찰님.
맴짓.
맴짓. 몬스터보다 디펜이 약한 듯. 아니, 그러니까. 이거, 남해에서 사냥할 수 있나요? 이래서 남해에서 사냥하고 버틸 수 있겠어? 아니, 근데 7명이 있는데, 눕방한다는 소식 듣고 왔다고.
눕방한단 소식 듣고.
아니, 근데 7명이 있는데, 아직 여름이랑, 입찰님이랑, 검님이랑, 검류님이랑, 아, 아까 무슨 쇼보충님이셨나? 그렇게밖에 못 봤어. 아직 사람들을 다 못 봤어. 사람들 보려고 와봤는데, 사람을 누가 있는지 채 보기도 전에, 아, 여기 또 약간, 누가 있는지 보기도 전에 지금 막 죽었는데? 여기 아까 그분인 것 같다. 아, 별고님이야. 아, 별고님이야. 저기, 아, 별고님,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입찰님, 예. 아, 입찰님, 아, 입찰님, 아, 아파요. 안 돼! 도망가! <laughs> 도망가!
진짜 동종업계 사람들끼리 진짜 너무하는구만. 에이, <laughs> 추적작 하러 왔냐고? <laughs> 아, 근데 추적작을 하면 뭐해. 한번 어차피 추적을 달아도 못 죽이는데 동정심 유발 방송이냐고? 아니. <laughs> 리젠. 아니 근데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아, 도망 잘 갔는데. 아이, 참. 별고님 자동 돌려놓고 계신 것 같다고요? 아, 그러면 나는 어쩌다가 잘못 걸린 거야? 아이, 참. 아, 아쉽네. 아이, 잘 피해. 아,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세니까 뭘, 이게 티티 할 새도 없네. 이걸로 연습 가능하겠다고요? 도망가는 거요? 글쎄, 과연 될까? <laughs> 연습이 될까? 두둥두둥. 무서워. 살금살금 가야 돼. 들키면 안 돼. 들키지 마. 누구, 별고님 사냥 중이신 것 같은데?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
해맑게 남해에 잠입한 쥐 한 마리.
누구야. 또 날라갔는데, 누군가가? 입철님이다. 무서워. 입철님. 입철님 자비 없이 나를 죽였어. 여기서 이렇게 쭈구리 마냥 이렇게 사냥하고 있으면은 아마 아무도 모를 거야. 어? 거기 숨사 핫플레이스라 무조건 거치는 곳이라고? 지금 표적이 두 개가 왔어! 야! <laughs> 야! 치지 마! 야! 야! <laughs> 아이씨, 이씨, 이씨, 아! 아는 놈들이 더 나빠, 진짜. 여름이 내가 기억해 두겠어. 아는 놈들이 더 나빠, 아는 놈들이! 진짜, 씨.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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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에이. 진짜 내가 왜.
거기 아예 입구 쪽이라 거기서 하시면 안 돼요.
예쁜 흔들지 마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키읔.
하트 뿅뿅.
누나 테트도 없고 흥랑도 없는데 왜 이렇게 못 숨어? 그 뭐 혹시 발로 퍼나나요? 손으로 하나요?
발로 하고 있어요. 여기 저기 가려져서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발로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왜 남해에서 하는 거냐고요? <laughs>
이거설아냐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아, 살아요. 이렇게 좀 가봐워. 아니, 그냥 한번 가본 거야. 왠지 초식동물이 육식동물에게 잡아먹히는 모습 같다. 어? 레라 왔다. 영순이님 오고. 이렇게 된 이상. 야! 나 지금 킨지 3초밖에 안 됐거든? 3초도 안 됐거든? 아니, 저기요. 킨지 3초만, 아. 나 기스 낼 수 있는 거야?
저쯤 되면 취미인데.
무법자쟁 시작인가? 기스 나는 거야? <laughs> 지금 어마어마한 드피랑 블라랑 저기 다 싸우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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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양양펀치! 냥냥냥냥냥냥냥! <laughs> 안 죽어!
예쁜 김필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언제 죽는 거야? 아, 네, 잠깐만. 잠깐만, 죽이면 안 될 것 같아. 자, 이제 그만하자. 죽이면 왠지 추적이 달릴 것 같아. 자, 양양펀치 날렸어요. 한 30대 때린 것 같은데, 기억해두자. 켜! 영순이 켜! 영순이 켜! 영순이 켜! 영순이 켜! 영순이! 영순이 키라고! 내가 영순이는 죽인다! 영순이는 죽이자!
기억만 하자.
기억만 하자. 그렇게 그녀는 기억만 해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내 영순이는 죽이자!
메라야 둘 다 죽여줘 그냥.
<laughs> 둘 다 죽이래, 그냥. 영순, 아! <laughs>
잊지 않겠습니다.
서열정리.
키키키키키키.
서열정리 당했누. 아. 오늘 무료 부활을 이렇게 쓰는 것인가? <clears throat> 그냥 접으라고요?
아! 진짜, 이씨. 아! 검은 돌 신전하러 가자.
이 뭐 이제 그만하세요 유.
검은 돌 신전하러 가자. 아, 때마침 매우 적절한 타이밍에 검은 돌 신전이 열렸군요. <clears throat> 여러분 진짜 근데 저보다 투력이 다 높은 사람이에요. 왜냐면 저 너프한 캐릭터는 대공이고, 대공이랑 자작이랑 붙으면은 뭐,
그렇다 지금 저 검돌이 술판석잔이라도 가는 척했어야 했다.
가는 척에 지금 눈치 챙겨, 눈치 챙겨. 일단 가야 돼. 뭔지 말해주지 마. 일단 나 갈 거야. 뭔지 말해주지 마. 낭낭산 탑스, 오! 21원 토술이에요, 토술. 토술입니다, 토술. 21원짜리 토술. 아, 되게 적절한 타이밍에 검녀님이 나를 죽이시긴 했지만 적절한 타이밍에 저기 검은돌 신전을 열어주신 덕에 저는 <clears throat> 적절한 타이밍에 잘 빠졌네요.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아주 훌륭한 검은돌 신전이었어요. <clears throat>